네, 이렇게 많은 기대를 받을수록 항상 기대를 받는 입장에서는 어깨가 무겁기 마련인데요. 글쎄요, 저는 뭐 자신이 점점 생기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12월에 여러분들께 오픈할 때가 오면은 아마 정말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. 여러분 겨울에 저희 디셈버 많이 보러들 와주시고요. 기사도 예쁘게 잘 써주세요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김예원 씨.
저는 사실 3년 전에 소극장에서 뮤지컬을 경험해보고 이런 제대로 된 무대, 큰 무대에 처음 서보는데 이렇게 정말 좋은 선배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고 김광석 선배님에 대한 곡에 대한 얘기만 거의 나왔었는데 저는 장진 감독님의 극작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 같은 것도 많았었고 드라마에 대한 부분도 놓치지 않는 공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김슬기 씨.
세종문화회관에서 김광석의 노래로 탄탄한 각본을 가지고 할 수 있게 돼서 <laughs> 정말 영광이고요. 정말 따뜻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박호산 씨.
예, 뭐 배우는 연기로 말하면 되죠. 뭐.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꼭 봐주세요.
아, 예, 멋진 말씀이시네요. 네, 이어서 이창용 씨.
예, 저는 말을 좀 먼저 하겠습니다. 너무나 좋은 환경과 너무나 좋은 배우 스텝, 많은 디자이너 분들이 함께 연말에 좋은 작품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무척이나 기대되고 하나의 아주 좋은 퍼즐의 조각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이충주 씨.
아, 예, 너무 좋은 감독님이랑 이렇게 또 훌륭한 선배님들이랑 좋은 공연 만들려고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김대종 씨, 임기용 씨 순으로 또 마지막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예, 뭐 좋은 얘기 많이 <laughs> 하셨고요. 좋은 환경에서 좋은 작업하는 만큼 열심히 해서요. 만약에 김광석 선배님 살아계셨다면 공연 보고 나서 후배들 수고했다고 술 한잔 사줄 수 있는 좋은 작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 임기용 씨.
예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감사합니다. 한마디도 못하고 끝날 줄 알았어요.
<laughs> 다행이네요. 아, 연습하면서 이제 김광석 형님의 노래를 많이 들어봤는데 정말 아는 노래도 많지만 모르는 노래도 많잖아요. 저도 그랬고. 근데 모르는 노래를 들으면 정말 너무 좋은 노래들이 더 많은 거예요. 공연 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겁니다. 저같이. 예. 예. 제가 자신해도 될까요? 예, 제가 자신 있습니다. <laughs> 내가 뭐라고. <laughs> 예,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야, 제일 많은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임기용 씨였습니다. 예, 이어서 조원희 배우님.
저는 어떻게 하라고 이따 이거. 저희 공연 디셈버는 최소한 12번 이상은 보셔야지 사랑의 깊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12번 이상 채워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점점 멋진 말들이 계속해서 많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 점점 부담되실 것 같은데요. 홍윤희 배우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부담됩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랑이 젊은 층의 사랑만 있는 것 아닙니다. 네. <laughs> 오시면 12월 해를 마감하면서 여러 층에, 나이층에 부모님도 이런 사랑이 있구나 하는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송영창 씨.
우리 딸이 중고등학교 때 미친 듯이 시아준수 시아준수여서 얘 왜 맨날 시아준수 시아준수 하나. 그래서 제가 시아준수 씨하고 공연을 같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도대체 우리 딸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조금 전에 저 분장실에서 시아준수 씨가 디셈버라는 노래를 부를 때 제가 갑자기 이렇게 봤어요. 그랬더니 정말 잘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좋아하는구나 <laughs> 생각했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김준수 씨.
네. 오늘 이렇게 쇼케이스라는 거를 뮤지컬에서 해보는 것도 처음인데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시고 또 기자님들도 많이 취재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작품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박건형 씨.
네, 말씀드렸듯이 탄탄한 각본을 쓰신 장진 감독님을 선장으로 열심히 준비를 할 겁니다. 그 책 속에 있는 글씨들을 저희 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멋지게 보여드릴 겁니다. 12월에 꼭 선물 같은 공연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장진 감독님도 짧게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 예.
예, 탄탄한 각본을 가지고 딱딱한 배우들과 아무튼 힘을 많이 주고 계세요. 힘 받아서 잘 만들겠습니다. 창작극은요, 정말 힘들더라고요. 착한 관객들, 넓은 리뷰들이 좀 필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잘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뮤지컬 디셈버의 장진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아주 특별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배우분들께서는요, 잠시 후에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공연을 위해서 아쉽지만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박수, 또 첫 공연하는 그날까지 많은 관심 계속해서 이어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여러분들 더더욱 본 무대가 궁금해지시죠? 네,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이쯤에서요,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함께한 특별 공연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께 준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